자, 이제 주택법 기출유형 32번인데요. 주택의 공급, 분양가 상한제 분상이죠. 자, 먼저 우리 분양가 상한제의 분양가격은 땅값 플러스 집값이에요. 그죠? 택지비 플러스 건축비. 근데 여기 읽어요. 이걸 왜 이렇게 실수한지 모르겠어요. 읽어봐요. 토지 임대, 주택은 분양, 토지는 네 거, LH공사 거, 주택은 내 거. 근데 얘는 특이한 게 땅이 내 게 아니니까 지료를 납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은요, 월세 내는 아파트예요. 토지 임대 몇 자? 4자, 40년. 70% 이상이 갱신 요구하면 분양주택 몇 자? 4자, 40년 연장이 됩니다. 이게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 그러니까 내가 분양받은 것은 주택이잖아요. 그럼 분양가 상한제에서는요, 땅값은 계산 안 되겠죠. 뭔만? 집값만 계산되는 거예요. 건축비만. 사업주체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자, 주택은 공주택은 전부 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됩니다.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공주택은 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고, 그러면 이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택에서는 분양가격을 공시하여야 한다. 공공택지 외에서도 공시하여야 한다. 이 공시가 뭐죠? 공개하여야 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시장, 군수, 구청장은 사업계 승인서 있는 날부터 20일 내에 분양가 심사위원회 설치 운영입니다. 분양가 심사위원회 설치 운영 며칠? 20일. 누가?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이렇게 했습니다. 4번에 국가나 지자체나 LH공사나 지방공사가 입주자를 모집하려는 경우는 시장, 군수구청장의 승인을 받지 아니하더라. 자, 그러니까 국지, LG 아파트 입주자 모집할 때는 승인받는 게 원칙이에요. 일반 건설회사면. 근데 국가, 지자체, LH공사, 지방공사는 승인을 안 받고요. 자, 이들은 복리시설 신고도 안 합니다. 예. 그 다음에 국가나 지자체나 LH공사나 지방공사인 경우는 견본주택에 사용되는 마감자재 목록표와 각 실내부 촬영한 영상물을 제작하여 승인권자에게 제출. 몇 년 이상 보관? 2년. 이건 무슨 말이냐면 국가, 지자체, LH공사, 지방공사도 통제를 하는데 모델하우스, 견본주택이 모델하우스예요? 가니까 어때요? 삐까? 번쩍. 분양받으니까 허적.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짓을 국가, 지자체, LH공사, 지방공사도 하더란 거예요. 그래서 자, 견본주택 각실 내부 촬영은 영상물을 제작해 놓은 거예요. 허접하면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니까. 마감자재 목록표와 영상물을 제작 제출해서 자, 누구한테요? 승인권자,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제출합니다. 몇 년 이상 보관이고요? 2년 이상 보관. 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에서요. 기출 숫자 보시면 해제 요청 시 심의 40일. 여러분 공법에서는요. 심의를 며칠 내에 거쳐라 라는 게 두 군데만 나오죠. 건축법에서 특별건축구역 지정 신청이 들어오면 건축위원회 심의 30일. 주택법에서 해제 요청 시 심의 40일, 심사 이렇게 잡아주시고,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지 않겠답니다. 관광특구 50층 이상이나 150m 이상인 공동주택, 경제 자유구역, 도생, 혁신지구 재생사업, 소규모주택 정비사업, 주거환경사업, 재개발사업, 공공주택 복합사업. 자, 특, 자, 도에서 혁신적인 소규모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 사업으로 공공주택을 만듭니다. 특자도에서 혁신적인 소규모 재개발사업, 주거환경 개선사업으로 해서 공공주택을 만듭니다. 공공주택. 얘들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정답만 기억하시래요? 공공재건축은 상한제를 적용한다는 거. 재건축 없죠? 네. 그 다음에 분양가 상한제 지정 요건, 국토부 장관이 정한데요. 투기과열지구 중 다음 요건에 해당해야 돼요. 분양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2배. 분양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몇 배요? 2배. 여러분 집에 애들 보고 있으면 물가에 내려와서 걱정이 몇 배? 2배. 그냥 2배, 1년간 걱정이 2배예요. 1년간. 저도 여러분 보고 있으면 물가에 내려와서 걱정이 2배. 어떻게 해요? 1년간, 12달간 걱정을 해요. 거래량이 몇 프로 이상 증가? 20%. 거의 끝났어요? 거의 3마리 3개월. 거의 끝났잖아. 거의 3마리 3개월. 자, 두 달간 청약 경쟁률 5대 1. 국민주택 규모면요. 2, 5, 10, 10대 1. 이게 가로놓기 좋은 거니까 물가 2배, 연간 12달간. 거의 3마리 3개월, 두 달간 5대 1, 2, 5, 10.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 지정 요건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기출유형 34번 대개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주택공급서 교란 금지행위. 자, 요 행위를 금지해요. 여러분들 증서를 암기하는 게 아니고 그 행위가 뭔가를 아셔야 돼요. 예, 이제 증서를 암기하는 분들이 있어. 뭐 조합원 지위, 주택상환 사채, 청약 통장, 모건물 확인서, 철거 예정 증명서, 철거 확인서, 이주대책 대상자 확인서, 이런 것이 이제 뭐냐면 각종 확인서나 증명서를 딱지라 그래요. 근데 그런 거 암기하면 안 되고, 아, 청약 통장 못 파는 거 다 알아. 무엇을 금지하냐? 행위가 뭐냐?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하면 안 돼요. 자, 그런데 상속, 저당은 돼요. 채권, 양도 돼요. 이게 정답 지문이죠. 채권 양도 가능합니다. 도시개발 채권, 도시개발 채권 양도가 가능하고, 자, 청약 통장이나 사채를 상속, 저당, 담보물권자 지위취득하는 거 가능합니다. 교란행위가 아닙니다. 뭐가 안 된다고요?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가 안 된다고. 조합원 지위, 각종 확인서, 증명서, 확인서, 증명서, 딱지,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하면 안 된다고요. 요 주택업소 교란 금지 규정에 위반하여 주택공급을 신청할 수 있는 지인은 요 위반하면, 자, 이런 딱지거래를 하면, 사채를 양도하면 주택공급을 신청할 수 있는 지인은 어떻게 되고, 무효, 계약은 취소하여야 한다. 주택법은 피해자가 너무 많으니까 취소하면 다 할 수 있다. 여기만 취소하여야 한다. 나머지 다 취소할 수 있다. 왜? 피해자가 너무 많아서 여기만 취소해야 한다. 주택공급서 교란 금지 규정에 위반한 자에서는 10년 범위에서 입주 자격 제한. 이게 독립한 한 문제짜리 예상 문제인데요. 자, 청약통장이나 주택상환사채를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하면 안 돼요. 각종 확인서나 증명서도 안 돼요. 상속, 저당은 돼요. 채권은 양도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계약은 다 무슨 무슨 취소나면 다 할 수 있다. 주택법은. 근데 여기 청약통장 거래하면 그 계약은 취소하여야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는 영역입니다. 자, 34번 저당권 설정 제한 나온대요. 자, 이 문제는 이제 19회, 20회 나오고 좀 멈춰 있는 문제인데요. 이 타 국가고시에서 이걸 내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가볍게 좀 봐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일정 기간 동안 저당권을 설정하면 안 되는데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건설회사가 우리를 아파트 입주자로 모집해 놓고요. 그 대지를 담보로 저당권 설정해서 자, 돈을 대출해가지고 사업자금으로 써요. 그럼 건설회사가 썼지만 나중에 모두 입주 예정자인 우리가 분양받게 되잖아요. 저를 다 쫓아오게 돼요, 저당권은. 그래서 저희들을 입주자로 모집할 때는요, 함부로 저당권을 설정 못하게 건설회사를 하여금 막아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회사는 사업주체는 입주자 모집공고 승인 신청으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하신 날 이후 며칠까지 60일까지 기간 동안 우리의 동의 없이는 저당권 설정하면 안 돼요. 우리가 동의하면 가능해요. 그게 뭐죠? 중도금 대출이에요. 자, 그 다음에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으로부터 60일까지 기간 동안 저당권은 설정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읽어요. 회사에 입사하면 주사를 부리면 안 돼요. 며칠 동안? 60일간. 60일간. 주사 부리다 걸리면요, 입사 무효예요. 무효. 그냥 무효가 아니에요. 22대 맞고 무효예요. 2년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여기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하신 날은 입주 가능일입니다. 잔금 지급일, 실제 입주일 이런 게 아니고 입주 가능한 날이고 이후 60일까지. 이때 국가나 지자체나 한국토지주택공사 이들은 공공기관이죠. 자, 여기 저당권 설정할 수 없습니다 라고 부기등기 같은 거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자, 4번 사업 주체가 부기등기, 여기 저당권 설정할 수 없습니다. 압류, 가압류, 가처분의 목적물 될 수 없는 재산입니다 라고 부기등기 하는데, 대지는 처음부터 소유권 확보됐으니까 입주자 모집공고 승인청과 동시에. 자, 그 다음에 요것 좀 보세요. 주택인데 그냥 주택이요, 건설된 주택이에요. 건설된 주택입니다. 여러분, 부기등기란 것은 주등기가 있어야 그 아래다가 부기 제1호 그러는 거예요. 부기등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 주등기는 뭐예요? 당연히 보존등기죠. 그 밑에 부기등기가 들어간 거죠. 그래서 주택은 보존등기와 동시에. 주택은 보존등기와 동시에. 대지는 입주자 모집공고 승인청과 동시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당권 설정 제한에 위반되면 효력은 무효, 무효 취소가 아니고 무효고요. 그리고 2년의 징역 2천만 원의 벌금을 처합니다. 22대 맞습니다. 자, 35번 벌써 주택법의 마지막 논점이 왔네요. 전매 가능 사유입니다. 이제 전매 제한과 전매 제한의 예외죠. 그 다음에 투기 과열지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는데요. 자, 전매 제한을 위반하여 입주자 선지가 전매가 되면요, 사업주체가 매입 비용을 지급하면, 매입대금을 지급하면 그 지급한 날, 자, 입주자 선진지를 취득으로 봅니다. 이때 시험 문제가 전매대금을 지급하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전매대금이 아니고 매입비용입니다.
두 번째, 자, 전매 가능 사유, 세대원이 근무, 생업사냥, 질병치료, 취약, 결혼 등에서 다 가야 돼. 다. 전원이 어디로 가는가 보세요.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어디가 없어? 서울특별시가 없대. 그러면 세대원 전원이 근무 때문에 질병치료, 취약 때문에 서울특별시로 가면 전매 안 돼. 서울특별시 외지로 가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수도권 안에서 이전 안 돼. 그러니까 서울, 인천, 경기도, 서인경이 수도권이죠. 요 끼리끼리 움직이면 전매 안 돼요. 그러니까 두 개, 세대원 전원이 서울로 가면 안 돼. 수도권 안에서 움직이면 안 돼. 두 번째, 세대원 전원이 해외에 이주하거나 2년 이상 체류입니다. 그러면 전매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입주로 선정된 지 또는 주택의 일부를 배우자한테 증여. 여러분, 자, 우리 배우자한테 증여는요, 이게 뭐 때문에 나왔냐면, 자, 배우자 합산과세 때문에 나와요. 그럼 배우자 합산과세면 저 혼자 다 가지고 있으면 합산이에요? 저 혼자 가지고 있네요. 혼자 가지고 있는 거죠. 제가 와이프한테 재산을 나눠주면 되겠죠. 그게 일부를 증여한 거예요. 그럼 이제 와이프도 있고 저도 있으니까 둘이 합산과세, 우리 세법의 과세표준 기준 그 합산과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한테 일부 증여입니다. 전부 증여 아니고 이때는 전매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전매가 되려면은요, 꼭 LH공사 사업주체의 동의가 있어야만이 전매가 가능합니다. LH공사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 자, 다섯 번째 전매 가능 사유 이혼입니다. <laughs> 이혼했는데 무슨 세대원 전원이에요. 이혼을 해요. 재산분할 해야 되죠. 입주 선정된 주택을 배우자한테 이전한 경우 전매가 가능합니다. 이혼이니까. 6번은 코로나 때문에 나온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실직, 파산, 신용불량으로 경제적 어려움이 발생하면 전매가 가능합니다. 자, 투기과열지구입니다. 투기과열지구 돼 있죠. one이요, two요. Two 그러니까 국장, 시도지사가 나왔죠. 하여 국토부 장관은 시도지사 아랫사람의 의견을 듣고 검토 의견을 회신하면 되고, 시도지사는 국장한테, 아랫사람 윗사람한테 협림, 협의 좀 해주세요. 협림, 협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공법의 재검토는 다 5년인데 투기과열지구와 조정 대상 지역은 반기 6개월마다 재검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건설공업들은 주택의 전매 제한기간은요, 입주자로 선정된 날부터 수도권은 3년, 그 외 1년, 공부할 때 체력이 딸릴 때는요, 수삼을 씹어 드세요. 수삼이 뭐죠? 생삼.
건강에 좋습니다. 예, 수, 3, 그 외 1년. 개인사니까 수, 3, 그 외 1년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투기과열지구 지정 요건 시험에 자주 나왔던 내용인데요. 해제 요청 시 심, 4, 40일. 이거 가로놓기 많이 나왔어요. 두 달간 청약 경쟁률 5대1, 국민주택 규모면요 10대1, 2, 5, 10. 아, 이거 분양가 상한제에서 배웠죠? 그 다음에 공급이 위축돼요. 자, 잠깐만요. 여기서 힌트예요. 공급 위축이면 공급이 뭐 어때요? 아, 감소 아닙니까? 감소. 그걸 증가되는데 왜 틀렸냐고요. 그때 투기과열지구 지정 직전부터 주택 분양 실적이 전달보다 30% 이상 감소해요. 한 달은 며칠? 30일, 한 달은 30일, 달 30, 달 30. 그러면요, 허가 건수나 사업개수 건수가 자, 연 급격. 다 국가고시에 여기도 가로놓기 났어요. 연도도. 달 30, 연 급격. 자가주택 비율이나 주택보급률이 전국 평균 이하. 전국 평균 이하. 그러면 투기과열지구 지정입니다. 두 달간 5대1, 국민주택 규모는 10대1, 달 30 연 급격, 주택보급률이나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 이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주택법 이야기입니다. 주택법은 자, 우리 7개에서 5, 6개는 그냥 쉽게 맞출 수 있는 영역이에요. 조금만 신경 써서 숫자들 좀 암기해 두시면 또 6개까지 가능해집니다. 그럼 합격에 많이 접근하게 되는 거죠.